자, 이십오 페이지 십사 번 준혁이.
일단 그 저기서 A가 X 안에 포함돼야 하고 X가 B 안에 포함돼야 하니까 X의 개수를 지금 구해야 하는 거니까 X 안에 A가 다 들어가야 하고, 근데 B 안에 X가 다, 아, X가 B를 모두 포함 안 해도 되니까 저기 B에, B가 원소가 여섯 개 있으니까 여섯 개에서 일단 B, C가 들어가야 하니까 두 개 무조건 빼주고, 네, 그럼 끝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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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에 사승 그래서 십육.
네?
네.
무슨 뜻이냐면 이 X라는 게 누군지 지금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모르는데 이 X라는 놈은 B와 C를 무조건 포함해야 돼. 근데 B 밖으로 벗어나면 안 돼. 그렇다는 것은 전체가 A, B, C, D, E, F 여섯 개 중에 두 개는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을 찾으면 전부 되는 거지. 이 열여섯 개 누군지 한번 나열해 볼까? 제일 처음 뭘까 얘들아?
A.
예. 아, 그 공집합.
그러지 마.
아, 네.
근데 그렇게 풀면 지금 제대로 알고 문제 푼 게 아니야. 이 열여섯 개는 누굴까?
X의 원소.
비씨죠, 비씨.
아,
아, 꼭 첫 번째.
B와 C는 무조건 포함해야 된다며.
네.
아, 네.
맞아?
네.
그 다음 거 해볼까?
공집합.
아이 진짜 의미 자체를 전혀 모르고 풀었네 이것들.
아,
비씨에이죠, 비씨에이.
네.
자, 부분집합 나열하는 방법. 준혁이부터.
순서, 순서가 틀리면 틀리면.
자기 차례 때 해. 준혁이.
틀리면 오분이에요, 혹시?
틀리면 이 분. 개념 모를 때 계속 이 분씩.
아, 부분집합 나열하는 방법.
부분집합을 나열하세요 이렇게 했어.
공집합을요?
자, 일, 이, 삼이라는 집합이 있었어.
아, 부분.
네.
이것의 부분집합을 나열하세요 했어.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마. 자기 차례 올 거야. 이걸 부분집합을 나열하세요 했어. 그럼 나열할 줄 알지?
네.
뭘 기준으로 나열할까? 무슨 기준으로 나열하는 거지?
공집합과 같다는 거예요.
응. 자기 나열해봐 한번.
일, 일, 하나, 이, 삼 하고 일, 이, 일, 삼.
응. 응. 응.
그리고 잠시만요, 잠시만요. 공집합도 포함 말하고 공집합하고 일, 이, 삼 하고
응. 자, 저렇게 하지? 저렇게 하면 일, 이, 삼, 사, 오 하지? 그러면은 이거 맞힐 수가 없어. 왜? 순서대로 안 부르고 있거든. 중간에 하나 놓쳐도 내가 그걸 놓쳤는지 알까? 몰라. 어떻게 알아? 이거 몇 개야 일단?
삼십이 개요.
서른두 개지. 그 서른두 개를 내가 생각나는 거부터 막 부르면은 분명히 반드시 하나씩 놓치게 돼 있어. 알겠지? 그래서 부분집합을 나열할 때는 어떤 규칙이 있단 말이야. 알겠지? 무슨 규칙일까?
자, 모르겠는 사람은 일, 이, 삼을 일, 이, 삼의 부분집합을 전부 나열해. 노트든 저기 귀퉁이든 어? 교재 귀퉁이든 아무데나 써. 전부 나열한 사람이 일 분만 깎겠다. 준성이 부분집합 나열하는 방법.
네. 부분집합 나열하는 방법. 원소 나열법을 말하는.
응? 부분집합을 나열하는 방법.
어,
이거의 부분집합 일단 써. 모르겠으니까.
쌤 다 썼어요.
어, 다음 지호. 부분집합을 나열하는 방법. 기준.
일단은 제일 내림차순으로 해야 되고 최소한의 집합부터 나열해야 돼요.
음, 음, 음. 계속. 뭐부터?
최소한의 집합을 가지는.
최소한의 집합. 오케이. 또 쌍피리.
네?
쌍피리.
네.
부분집합을 나열하는 기준. 기준이 뭘까?
어, 원소, 원소의 어,
원소의.
개수?
정확하죠. 원소의 개수입니다, 얘들아. 원소의 개수로 나열하는 거야. 알겠어? 부분집합은 원소의 개수로 나열하는 거야. 이게 개념이야. 너네 지금 이거 다 썼지? 써볼까? 제일 처음에 뭐?
공집합.
공집합. 그 다음에 뭐 썼어?
일.
봐, 너네도 모르게 지금 하고 있었잖아. 맞아? 그 다음 뭐 썼어?
일, 일,
일, 이 썼잖아. 그 다음 뭐 썼어?
일, 삼, 이, 삼, 일, 이, 삼.
일, 삼. 그 다음 뭐 썼어? 이, 삼. 그 다음 뭐 썼어? 일, 이, 삼. 원소의 개수 가지고 분류해서 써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이게 개념이야. 근데 개념 모른다고 안 풀려? 아니, 풀려. 근데 원소 다섯 개 되면 기준이 없으면 하나씩 빠뜨리게 돼 있어. 틀리는 거야. 알겠지? 이게 바로 개념이 있을 때와 개념이 없을 때 쉬운 문제는 풀리는데 어려운 문제는 안 풀린다라는 쌤 얘기인 거야. 이해되겠지? 쌍필이 잘하는데?
쌤, 저 이거 오 분 추가돼야 십사 번.
뭐? 어?
십사 번 풀이했는데.
줬잖아.
응?
줬잖아. 아, 하나 더 했어?
네.
응.
오케이, 다행.
자, 어쨌든 그래서 이걸 이제 다시 여기 와서 이제 해봐. 아까 너네 이거 뭐 공집합 부르고 막 그랬지? 지금 다시 봐봐. 비씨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지. 제일 첫 번째 집합이 누굴까? 비씨죠. 공집합은 여기 올 수 없는 거야.
안 그래? 네. 그 다음 뭐야? B, C 다 썼으니까 B, C에다가 하나씩 추가한 거야. 맞아? 그 다음 뭘까?
두 개씩 추가해요.
B C D.
아, B, C, D로 가야 되지 않을까?
B C D야.
네, 그러니까 그거 하고 다음에
개수. 어, 그러니까 네 개짜리는 아직 한참 멀었어, 그지?
네.
응, 그런 식으로 쭉 나열을 해주면 되는 건데 진짜 열여섯 개 다 나열할 거 아니잖아.
네.
알겠지? 그래서 우리는 아까 풀었던 거 뭐? B, C는 반드시 포함하되 요 안에 있으려면 이렇게 돼야 된다.